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yu입니다. 얼티밋 스쿨 삼 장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제가 이 삼 장으로 어, 드디어 최고 티어인 전설을 달성하고 뭐 전체 랭킹 한 섭 그리고 일본 섭 전체 랭킹 십 위권에도 이렇게 진입을 했는데, 어, 제가 솔랭으로 삼 장 플레이를 약 칠십에서 팔십여 판을 해서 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삼 장 플레이 팁을 조금 알려드리면서 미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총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제가 관전 영상인데 일단은 관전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고 인게임에서 플레이하는 모습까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템에 보시면 좀 황금돼지 저게 있을 거예요. 저걸 가지고요, 이렇게 leash를 해주면서 골드와 경험치를 같이 받아줍니다. 어, 저거의 장점은 라인을 챙겼을 때 이제 골드 그리고 성장을 좀 더 잘할 수 있다는 점인데, 어, 우리 팀, 상대팀 할 거 없이 모든 라이너들은 다 가주니까 삼 장 또한 가주시면 됩니다. 음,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삼 장 콤보는 정말 간단해요. 이 첫 번째 스킬은 어, 이 먹장이라는 뒤에 인형 같은 거를 던집니다. 이렇게 던지고요. 이 던진 위치에서 또다시 이동을 시킬 수 있어요. 이제 이동을 시키면 주변에 데미지를 주면서 어, 대신 이 일 스킬을 썼을 때는 이 본인, 본인은 평타를 못 때리고 이 첫 번째 스킬, 이 첫 번째 스킬에 달려있는 먹장이 평타를 때리게 됩니다. 이 첫 번째 스킬을 빼내려면 어, 본인이 그 먹장 위치로 가서 없애든가 아니면 두 번째 스킬을 일 스킬을 던져 놓은 상태에서 사용하게 되면 본인으로, 본인의 위치로 자, 이렇게 다가오면서 어, 데미지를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콤보가 첫 번째 콤보는 일 스킬을 써놓고 두 번째 스킬로 불려 들어오면서 콤보를 넣는 거예요. 이제 일 스킬을 본인이 갖고 있을 때, 그러니까 던지지 않았을 때, 그때 두 번째 스킬은 주변에 데미지를 줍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을 사용했을 때는 어, 쉴드가 생기는데 이 쉴드를 음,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 조금 이용해 주시면 조금은 도움이 돼요. 자, 일 스킬을 이렇게 던지고 이 스킬로 받고, 그 궁극기를 또 설명을 드리자면 궁극기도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당연하게 일 스킬을 던졌을 때, 던져 있을 때 궁극기를 사용하면 이 일 스킬 위치, 먹장 위치에 이동을 하면서 데미지를 많이 줍니다. 그리고 이제 또 먹장을 본인이 갖고 있을 때, 안 던졌을 때 말하는 거죠. 어, 그때는 이제 본인의 위치에서 일직선 방향으로 상대를 밀쳐내면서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이 밀쳐내는 궁극기는 좀 생존용, 상대가 본인한테 붙어서 약간 위험할 때, 어, 그럴 때 써주시면 되고요. 보통 주 딜링은 이제 일 스킬을 던져놓고 궁으로 이동을 하는 딜이, 어, 주 딜입니다. 이 얼티밋 스쿨은 이제 십이 레벨, 십이 레벨을 달성했을 때, 어, 각성 효과가 있는데 이 삼 장의 각성 효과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십이 레벨 달성 시에 일 스킬의 사거리가 증가하는데요.
滴血告捷。
이게 <laughs> 말이 안 돼요. 어, 일단 이번 관전을 통해서는, 어, 이 압박력이 어느 정도인지 약간 카메라 시점에서, 어, 보여드릴 거고, 그 뒤에는 제가 이제 실제로 플레이를 할 때, 어, 인게임 플레이 상황에서 얼마나 이게 좋은지, 그리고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편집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우리 팀이 정글몹 먹을 때 이 복돼지, 이 돼지의 어, 패시브 효과를 이용해서 돈을 받아내는 겁니다. 저게 이제 상대 미드도 저렇게 하고 라이너들이 저렇게 하기 때문에 저런 플레이를 해줘야 밀리지가 않아요. 자, 여기서 소규모 교전인데 지금 딱 포지셔닝이 아직은 사거리가 길지 않기 때문에 일 스킬 최대 사거리에서 일, 이로 딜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일, 궁. 자, 이렇게 딜링은 일 스킬 던져놓고 궁극기로 이 각을 보는 게 어, 되게 센스 플레이인데 하다보면 쉬워요.
队友被淘汰。
자, 또 한번 일, 이 poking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별로 사기 같지 않죠?
敌方二破， 小心！
자, 뒤에 일, 이로 또 따냈고요.
队友淘汰了敌人。
자, 십이 레벨 <laughs> 그때를 봅시다.
队友被淘。
자, 아직은 십 레벨인데 지금 스코어 보시면 레드팀, 그러니까 삼 장에 있는 제 팀이 오 대 이예요. 이 정도면 삼 장은 안정적으로 잘 크고 있고 웬만하면 게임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정도로 이 삼 장의 십이 레벨 말이 안 됩니다. 자, 일 계속 던지면서 지금 poking. 야, 그리고 궁극기로 마무리까지 시도했는데 일, 네, 이렇게 일 스킬 던지고 이 스킬이 혹시 있다면 두 번째 스킬까지 써주는 게 삼 장의 콤보입니다.
推倒敌方防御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점은 어, 보통은 첫 번째 스킬 던져놓고 이 두 번째 스킬 요 정도만 해도 웬만한 삼 장 플레이는 다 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 거기에서 이제 궁극기 활용이 어, 삼 장에 약간 좀 고수? 어, 이런 거를 좀 판가름 짓는다고
哎呀，我方防御塔被推倒。
보시면 됩니다. <laughs> 요거는 <laughs> 백골정이야.
자, 지금 십이 레벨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여기서 따이면? 자, 위험하니까 이렇게 궁을 썼어요.
队 友淘汰了敌人，
<laughs> 하지만 <laughs> 죽었네요. 어, 방금 보신 게 딱 그 상대가 붙었을 때, 어, 궁극기를 밀쳐내면서 딜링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십이 레벨 달성했고요.
队友被淘汰，
하다가 여기서, 야, 이 사거리가 지금 이거 보세요.
队友被淘汰。
지금 일세 사거리 보이죠? 저것도 와,
敌方二破，小心！
이 삼장의 사기라는 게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 자, 첫 번째 스킬이 지금 상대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나오지도 못하게 만들어요.
我 方防御塔被 推倒，
이게 이런 상황이 있는가 하면 어, 또 완전히 우리 팀이 말리고 있을 때, 그럴 때 첫 번째 스킬을 잘 활용하면 상대 피를 까주면서 그리고 라인 클리어를 해주면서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시야가 함께 넓어지기 때문에 첫 번째 스킬 활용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을 거예요. 약간 이 날아가는 속도를 익숙하게 한 다음에, 자, 요렇게 <laughs> 의문사죠.
队友被 淘汰。
어, 익숙하게 한 다음에 어, 딜러 위주 타겟팅, 어, 암살자 타겟팅 이런 것만 조금 더 집중해 주시면 진짜 여러분들도 삼 장 고수가 돼서 음, 같이 전설 어, 최고 티어 달성할 수 있습니다.
我 方防御塔被 推倒，敌 方明星暴走。
자, 방금 일 던져놓고 궁, 동시에 이제 궁으로 이동한, 이동 가능한 그런 거리까지 각성을 하게 되면 증가하기 때문에, 자, 일, 이 정의 딜러 타겟팅이죠. 자, 또 일. <laughs> 타워까지 이거는 안 맞으면서 이제 일 스킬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타워 압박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我 方防御塔被 推倒，
근데 장, 단점, 어, 단점은 이 게임 하다 보면 자꾸 시끄럽군 이래요. 막 먹장이. 그래가지고 시끄러워요.
敌方明星被终 结，
어, 시끄러워가 아니라 뭔가 제가 방송을 하면서 이제 게임을 하잖아요.
敌方明星被终结，
그럴 때 자꾸 시끄럽군 이래가지고 기분이 더러워요.
敌方明星完全体。
어, 그것 빼고는 완벽한 재미다 <laughs> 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음, 아, 들리시죠? 자꾸 시끄럽군 이러는 거. 이 대사가 어, 기분 나빠요. 뭐 뇌진자 정도는 뭐 상대하기 쉽고요. 어, 후에 이제 편집 영상으로 제가 음, 완전 지던판 극복 뭐 이런 거 보여드릴 텐데, 제 경험담을 여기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팀에 일 킬 십 대 영어씨 은각이 있었는데 그 판을 캐리했습니다. 그것도 대학교 오 학년 시절에. 어, 그 정도로 말이 안 되는 챔이고 캐리력이 최강입니다, 진짜.
敌方明星完全体。
이게 또 게임할 때랑 관전할 때 이렇게 볼 때랑은 또 달라요. 이게 아무래도 얘는 시점이 넓어져서 게임할 때는 뭐야 그냥 활용 잘하네 이럴 수 있는데, 이렇게 관전으로 보니까 이 사거리가 얼마나 사기인지 더 이게 실감이 됩니다.
敌方明星完全体。我方防御塔被推倒。
지금 뭐 혼자서 망냥 붙어, 망냥 붙으니까 뭐 일 대 삼, 일 대 사 뭐 다 해먹어요.
我方防御塔被推倒。队友被淘汰。我方防御塔被推倒。
관전할 때는 약간 일본어 음성이 들리네.
我方防御塔被推 倒。
일본어 맞나? <laughs> 중국어인가? 뭐 이렇게 게임이 끝나가는데, 지금 마지막까지 일사거리로 상대 뇌진자, 뭐 정의 전부 압박이 가능해요.
我方防御塔被推倒。
자, 일궁 각 볼 거예요 또. 자, 일궁으로 데미지 넣어주고, 일궁은 약간 광역딜 느낌이에요.
敌 方明星完全体。
좀 더 범위 넓어지면서 한방딜.
队友被淘汰。
그리고 일반적인 상황일 때는 일 스킬 던지고 이 스킬로 뭐 poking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失败，保持斗志呀！
어, 뒤에 제가 편집 영상 또 재밌게 어, 짧게 짧게 편집을 했으니까 어, 끝까지 봐주시고, 딜량 오십일 퍼센트로 <laughs> 대딩랭이에요. 전혀 뭐 양학 이런 거 아닙니다. 어, 나름 최상위권 랭킹인데 이 정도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편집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정글 좀 하는구만.
시끄럽군.
어, 딜 진짜 세. 이거 어디 봐도 서폿이야.
선방 정렬.
아, 쟤까지는 안 되나?
저 미야. 무리하지 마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타 쌍피.
아! 까비!
되었습니다.
점핑 스톤! 어, 우리 정의 bottom 밀고 있고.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안 따였으면 개이득인데.
야옹 기사가 전사했습니다.
와, 무슨 빈결이 몇 번을 들어오냐.
당했어요.
아, 그런 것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내 정이 우는 소리나 잘 들으라고.
음.
무리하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 일타쌍피 조심하세요.
시끄럽군.
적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삼장 내가 지켜줄게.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의 폭주를 종결시켰습니다.
와, 우린 역시 최고의 듀오야.
일타쌍피!
삼장.
개사기 삼장. 너도 따이려고?
시끄럽군. 삼장 내가 지켜줄게.
오케이, 이겨보자. 이렇게 압박가면서 우리가 지금 뒤에서 떡두깨비 먹고 있는 게 중요해요.
야옹 기사가 전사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이길 수 있겠다 이거. 어. 약간 느낌이 이길 수 있을 거야.
전투 준비!
시끄럽군.
아군의 캐리머신이 등장했어요.
삼장 내가 지켜줄게. 시끄럽군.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거의 무슨 뭐 삼장이 왜 사기인지 어, 딱 보여주죠. 삼장 하세요.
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야, 이래서 삼장이 개사기지. 이거 진짜 삼장이 만든 판이잖아 딱. 이건 솔직히 인정하죠 여러분. 삼장이 딱 만들어서 삼장이 딱 마무리한 판. 왜 얼마 안 채워지지? 아닌가? 채, 이거 쓴 거 맞죠? 연, 연, 연필. 야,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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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내 정 우는 소리나 잘 들으라고.
좋아요. 따나? 따면 게이득? 나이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시지만 야, 기반을 마련했죠? 좋아. 이거 우리 백골정이 상당히 플레이가 음 날카롭네. 탑 풀고 딸피 와서 처리해주고. 그래요. 일단 우선은 티어를 올려야 음, 되기 때문에
전투 준비!
하자 이거.
시끄럽군.
깔끔하고. 보면 문곡성은 약간 로밍력이 좀 좋긴 한데 라인전에 제가 피 빼놓고 하면 어떻게 보면 문곡성이 할 게 없어져. 그런 상성? 어, 이런 거.
시끄럽군.
와우, 좋아. 스킬 샷 맞춰주시고 견제를 잘 해놓고 이제 상, 우리 팀 로밍 기다리면서 해주면 팀 타이밍이 좋아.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로밍 타이밍이 무엇보다.
시끄럽군.
어우, 교마 잘하는데?
삼장 내가 지켜줄게.
준비되어 있을걸?
상대도 변, 점핑 스톤 뺀 것 같아.
시끄럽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어요.
게이드. 야, 이 대 삼 이긴 거냐 이거?
부자 탄생! 아군의 폭주가 종결되었습니다.
십일 레벨 얼른 찍어야겠다.
시끄럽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적으로 딱 얘까지 따면 나이스. 뭐 이겼네 그냥 이 판은. 자, 먹어주고. 진짜 잘하는 사람들 상장 삼장 상대로 만나면 진짜 힘들고, 못하면 또 이만큼 상대하기 쉬운 챔이 없긴 해요. 앞쪽에서 깜짝거리다가 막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챔이.
야옹기사가 전사했습니다.
잘해야 좋은 챔? 잘하면 진짜 성능이 말도 안 되는 챔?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뭔 느낌인지 알겠죠 여러분? 지금처럼 스킬 샷 잘 맞춰버리니까 뭐 프리 딜 넣어버리잖아.
아군 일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러 또 타겟팅하고.
사라져라. 시끄럽군.
니가 은각 아니야?
일타 쌍피!
삼장 내가 지켜줄게. 시끄럽군.
깔끔하다. 전 얘 쓰자마자 사기라고 막 계속 우겼는데 역시나 사기였어. 뭐 어느 티어든 통하잖아.
아군의 캐리머신이 등장했어요. 일타 쌍피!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시끄럽군.
승리 좋고요.
그런가? 근데 피지컬이랄 게 <laughs> 그냥 쓰다 보면 늘고 막 이런 거니까.